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롤크리너티비입니다. 오늘은 나머지를 갖다가 그냥 이 방어구를 조금 바꿔가지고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떨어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좀 진행해 볼게요. 이거 무기 한두 번 더 눌러볼 수 있긴 한데 한두 번 눌러보는 거는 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건 나중에 좀 모이면 그때 한두 번 정도 눌러보는 게 괜찮을 것 같고, 양손이다 보니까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악세 좀 눌러볼까, 방어구 좀 눌러볼까 하다가 방어구를 눌러보는 게 가장 조금 들어가고 안전빵일 것 같아서 방어구부터 눌러보려고 했는데 지금도 고민 중이에요. 악세를 먼저 눌러야 되나, 방어구를 먼저 눌러야 되나. 근데 뭐 뭘 하든 몇 번 못 눌러볼 것 같고, 갖고 있는 재련석이나 이런 게 일 단계짜리가 없어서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또 수정도 나가리 되고 하기 때문에 그냥 가장 부담이 없는 방어구부터, 어차피 부캐다 보니까 흰템 방어구에서 뭐 딴 걸로 바꿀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방어구로 먼저 한다 생각하고 다 바꾸진 말고 일단 스물한 개니까 열다섯 개 정도만 먼저 바꿔놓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있으니까 요것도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요거 방어구 바꿔가지고 진행을 해볼게요. 음, 이건 고농축이니까 냅두고, 여기서 방어구를 갖다가 어, 이건 필요가 없고요. 요렇게 정도만 바꿔놓고 진행해볼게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흰템 하실 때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어, 내가 할 거, 이건 팔제련이니까 할 필요 없고요. 이거 두 개죠. 요거, 요거랑 시, 신발 항상 렙 낮은 거로 바꿔놓고 하셔야 됩니다. 이거 누구나 다 아는 건데 까먹어요. 저도 까먹고 분명히 이거 이렇게 흰템 하시는 분들도 까먹을 거예요. 저도 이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할 때 있거든요. 이거 바꾸고 하셔야 돼요. 꼭 무조건은 아니지만 그래야 쌉니다. 그래야 이제 엄청 수정을 조금 드리면서 할 수 있어요. 그래도 팔십짜리는 몇만 줘야 되거든요. 보면은 이 팔십짜리는 그래도 몇만 줘야 되거든요. 이 차이가 큽니다. 이거 되게 비싸네.
그러니까 꼭 바꾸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파손이 돼도 상관없으니까 속도는 필요가 없고요. 보호석을 좀 쓰면, 만약에 이 보호석을 안 쓰면 이십 퍼센트, 쓰면 육 점 칠 퍼센트거든요. 그렇다고 얘를 쓰게 되면 얘는 너무 비싸고, 흰템에 뭐 이딴 걸 쓰냐 하는데, 아 이게 떨어지면 막 삼까지 그냥 쭉쭉 떨어져 가지고 그냥 그게 짜증나서 그냥 좀 쓰면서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 어차피 상자도 남겠다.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게 떨어지면 답이 없이 떨어져요. 쭉쭉쭉쭉. 안 떨어지네 갑자기. 그래서 막 다른 거를 제련 또 하면서 막 재물 주고 막 하지 않냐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잘 안 합니다. 그냥 그 개수도 아깝고. 육 제련까지 갔어요. 일단 여기서는 이걸 쓰고 하면 십 퍼센트. 사실 이거는 육 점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 돼버렸네? 어, 존나 신기하네. 이렇게 해서 되면은 뭐 잘 된 거죠. 이것도 원래는 칠까지 안 쓰고 하거든요. 어, 부서졌네. 이렇게 부서질 때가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매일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처럼 완벽한 이두박근을
고치시면 되고, 어, 그냥, 그냥 좀 쓰면서 해볼게요. 왜냐면 떨어, 이게 시-, 안 쓰고 하면 이십 퍼센트거든요. 안 쓰고 하면 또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떨어지면 또 어차피 네 개밖에 안 들어가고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나 뭐 그게, 그게, 그게 그거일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아, 그게 그게 아닌가? 그냥 쓰지 말고 해볼까요? 바로 부서져 버리네.
하하!
그러니까 부서지는 걸 조심해서 이렇게 고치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좀 쓰면서 해볼게요.
백 번씩 휘두르면 완벽한 이두박근을 소유할 수 있다고!
어차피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나 될놈 될! 될놈 될! 어차피 쓰면서 할 거니까 이거 바꾸고요. 이걸 바꿨기 때문에 그냥 거의 무조건 쓰면서 해야 됩니다. 다 바꾼다는 마인드. 그리고 이것도 삼십 개 바꾼다는 마인드. 어차피 다 공짜로 얻은 거기 때문에 뭐 크게 신경 안 쓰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는 또 이런 상자가 없거든요.
뭐, 뭐 요거면 되겠죠 뭐. 그냥 쓰면서 하겠습니다. 어,
하하!
여기 볼 때 이게 수리하는 이 후드 있잖아요. 후드.
완벽한 이두박근을 소유할 수 있다고!
후드. 이게 또, 이게 또 후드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몇 개 있는지 잘 보고 미리 구매해 놓으신 다음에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괜히 또 하다가 이거 없으면 뭐 예약 구매 걸어 놓으면 금방 사지긴 하지만 그래도 없을 때 좀 짜증나요. 중간에 막혀서 제련이 흐름이 끊길 수도 있고. 이 정도만 사놓고 미리 조금 사놓는 게 좋습니다. 미리 조금 사놓고. 아우 씨발 미리 사놓길 잘했죠.
하하! 매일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그냥 뭐 씨발 그냥 돌리면 깨지는구만. 이 용광로 이 개새끼 이거. 와 그냥 뭐 씨발 이 새끼 이거 용광로 이 개새끼 이거.
하하! 매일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나처
이 새끼도 너무 오래됐어. 때려 부숴버리든지 해야지 이거. 한번 일단 육까지 칠까지 올라갔어요. 이렇게 올라가고 나면 그냥 아 쓰길 잘했다 이 생각 하는데 막상 쓰면서 할 때 안 되면 안 될 때는 아, 또 씨발 이걸 왜 쓰고 했지? 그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이렇게 아, 씨발 내가 왜 쓰고 했지? 이제 저 제련할 이거는 그래도 몇 개야 상자가. 이거는 상자가 그래도 몇 개 더 몇 개 있지만 제련 상자가 없거든요.
하하! 매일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나처럼 완벽한 이두박근을 소유할 수 있다고!
제련 상자가 없기 때문에 몇 번 안 남았어요. 쇼부를 봐야 됩니다. 될 것 같긴 하거든요.
하하! 매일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나처럼 완벽.
몇 번 안 남았을 때. 근데 제가 꼭 이런 기분일 땐 잘 안 되긴 하는데 또 깨져버렸네. 이게 딱, 딱 양에 맞게 다 깨졌거든요.
매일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나처럼 완벽한 이두박근을 수행할 수 있다고.
더 이상 할 수가 없거든요. 보면은 딱 요거 씨발 어, 사천 원이나 해? 은근히 비싸네요. 요 한 개로 쇼부 치겠습니다. 되겠죠 뭐. 딱. 알았? 뭐야 왜? 아니, 왜? 안 됐네? 아씨 열받네. 그럼 얘, 얘도 또 지금 없거든요, 후드가. 얘 한 세 개 사놓고 그냥 미리 사놓는 거예요. 최저가 아니더라도 미리 사놓고 이 아, 수정 쓰기 싫은데 뭐 보면은 고농축 말고 농축이 몇 비소라. 이게 아홉 개면 얼마야? 뭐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차이가 나니까 한 몇 개 정도? 몇 개 정도 사면 될 것인가? 한 번 할 때마다 네 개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니까 네 개가 맞았나? 기억도 안 납니다. 네 개 들어갔으니까 아홉 개가 필요하고 네 개 들어가니까 몇 개를 사야 그거 안에 쇼부를 칠 수 있을까? 그거를 생각해가지고 어... 다섯 번? 다섯 번 안에 쇼부를 봐야 되나? 다섯 번? 다섯 번? 그럼 스무 개? 백팔십 개 한번 사보죠. 그리고 나머지는 가공 크리 때 하는 게 좋긴 하지만 가공 크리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있는 걸로 가공을 해서 해볼게요. 일짜리가 맞네. 이짜리도 맞네. 네. 방어구였구나. 나 뭐하냐? 씹멍청하네. 어... 방어구는 별로 없네요. 일짜리 그냥 빼고 이짜리가 아 맞네요. 이짜리는 뭐 거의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합쳐버리고 스무 개.
이 스무 개로 끝나기를 바라면서 바로 부서져 버리고. 미리 사놓길 잘했죠?
하하! 매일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나처럼 완벽한 이두박근을 소유할.
와, 그냥 일 일 일 부서짐이네. 씨부럴. 일 일 일 뽀각이요.
하하! 백 번씩 휘두르면 나처럼 완벽한 이두박근을 소유할 수 있다고.
오, 씨팔. 짜증나네. 건들기만 하면 부서져. 나 무슨 씨발 두부로 만들었나. 어디 갔어? 한 열다섯 개? 너무 되지 않을까요? 몇 개 들어간지? 네 번 딱 떨어지네. 와, 씨발.
하하!
미친 새끼들.
매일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완벽한 이두박근을 소유할 수 있다고.
일 일 일 뽀각. 씨발. 이것도 이제 없을 거예요. 이번에 쇼부를 세 개 다 내가 사고, 이번에 쇼부를 봐가지고 안 되면 말겠습니다. 그냥 이거 어차피 부캐 흰템 딱 해놓으면, 팔팔팔 해놓으면 뭐 건들 일도 없으니까 그냥. 우와, 끝났어. 팔팔팔. 그래도 육 점 칠 퍼센트고 지랄이고 되긴 됐습니다. 계속 쳐 누르다 보니까 됐네요. 우와. 일단은 뭐 이 템들은 나중에 이거 다 필요가 없어졌지만 그냥 이런 건 나중에 정리하도록 하고, 어, 일단은 뭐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뭐 올라갈 만큼 올라갔고, 뭐 흰템 팔팔팔 됐다고 뭐 달라지는 거 없거든요. 제련 각성이 뭐 올라간 것도 아니고, 이게 제련 각성이 올라가려면 하나, 하나 더 칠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 하도 이런 걸 안 봐가지고 여섯 개, 다음 거 네 개, 일곱 개, 하나 더 칠 만들어야 되네. 무기 하나 더 칠, 그래야 뭐 제련 각성이 하나 더 올라가는데, 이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한번 눌러볼까요? 요거 그래 재료가 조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요거 그래, 아, 이게 없네요. 이게 농축 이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상자가 지금 단, 당장 없으니까 뭐 사 차 패치되고 뭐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사 차 패치가 끝나 있겠죠. 이벤트 뭐 이거 뭐 수정 buyback이라든지 이벤트 뭐 이거저거 해서 뭐 재화 모은 다음에 무기 각성도 올릴 겸 이제는 무기에 거의 몰빵하면서 부적도 바꾸고 무기 몰빵해서 칠, 팔 띄우고 뭐 악세하고 이런 식으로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팔팔팔만 찍어놓으면 더 이상 뭐 건들 거 없으니까 이 정도로 만족하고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뭐 수정도 얼마 안 드리고 했으니까 이 정도면은 보호석 끼고 한 거 치고는 선방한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뭐 엄청 세진 거나 뭐 피통이 엄청 늘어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사 차 패치되고 뭐 본캐 뭐 해보다 보면 좀 바쁘겠지만 이거저거 걔들도 스펙업 조금씩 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